김경호님, 이세준님, 우지원님, 김태규님, 송종국님, 윤정수님을 무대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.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 무대 중앙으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오늘 정말 리사이클 센터 나눔이 있을 때마다 늘 함께 해주시거든요. 소감이 남다르실 것 같아요. 제가 한 분 한 분께 좀 여쭤보겠습니다. 윤정수님, 매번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대단히 감사합니다.
소감이 어떠신가요?
네.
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.
아, 네, 늘 뜻깊고 기분이 좋습니다. 아까 시장님이 인기가 많아서 약간 불안하다고 할 때 살짝 아, 그런 건가라는 생각도 없지 않아 해봤지만 잠깐 한 3초 정도 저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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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에 대한 응원들 할 때 나도 그런 쪽으로 한번 나가볼까라는 생각도 없지 않아 해보지만 잠깐 한 2초 정도 해보지만 저는 그냥 이 자리가 좋다.
네네. 네.
그리고 되게 이제 한 7, 8년 이상 계속 하니까 좀 10년도 더 해보고 싶고 15년, 20년간 계속 이렇게 좋은 일을 해보고 싶다는 오히려 그런 욕심이 좀 많이 생겨서 더 뿌듯합니다. 네, 응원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정말 전곡을 함께 해주셨어요.
네.
너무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, 이제 옆쪽으로 이동해서 송종국 의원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소감도 여쭤봐도 될까요? 아, 죄송합니다.
저는 뭐 아실지 모르겠지만 2005년부터 용인에서 거의 살았거든요. 한 20년 가까이 살았는데 첫 번째가 처인구였어요. 그래서 항상 용인을 많이 사랑하고 있고요. 그리고 오늘 저희 이상일 시장님하고 저희 리사이클 센터 회원분들하고 저희 아름다운 동행을 통해서 정말 우리 용인 시 와주신 분들이 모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떨리네요, 좀.
네. 용인시를 또 대표해서 또 참석해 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네. 우지원 의원님께도 소감을 여쭤보겠습니다.
네, 저도 사실 용인시에 살고 있습니다. 정말 용인시가 얼마나 아름답고 살기 좋은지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데요. 어쨌든 이상일 시장님을 비롯해서 박영선 회장님을 비롯해서 이렇게 뜻깊은 저희 연예인들과 함께 많은 분들과 함께 이렇게 나눔을 통해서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이고요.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용인시가 살기 좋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용인에 계시는군요. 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야구의 소리원 김태균입니다. 저는 오늘 이렇게 처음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참석하게 됐는데, 저도 이 옆 동네 광교에 살고 있거든요. 근데 최대한 빨리 용인으로 이사 올 수 있도록 <laughs> 최대한 빨리 실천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앞으로도 꾸준히 참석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자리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이세준님, 이렇게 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예.
네.
제가 집이 먼 게 이렇게 죄송할 일인가 싶기도 하고요.
굳이 인연을 말씀드리자면 저 어렸을 때 저희 이모님, 이모부님이 운영하셨던 서울이었는데 운영하셨던 치킨집 이름이 용인 닭집이었어요. 이모부님이 용인 출신이셔가지고 그렇게 이름을 지으셨다고 하더라고요.
네네.
예.